오버워치 투 감시기지팩. 아, 샀어요? 얘들아 박수. <laughs> 저기 흑우 있다. <laughs> 대단하시네. 어.
Well, personally,
칼 던진 다음에 다시 끌어오는 거. 아, 이거 거의 로드호그 상위 호환 아니냐고 이거. 근데 얘가 아마 데미지가 낮은 것 같아요.
this axe into her abilities,
음, 무슨 총도 쏘고 도끼도. 근데 이렇게 때리는데 안 죽잖아.
her, her, her abilities, incorporate this axe into her abilities,
아닌가? 아, 탱커 때리는 거라서 잘 안 죽는 거구나. 칼 던지고 총 쏘고 도끼 휘두르고 총 쏘고 다시 칼 회수하고, 둠피스트처럼 약간 콤보가 이렇게 있는 것 같아.
her
아, 맞아. 그리고 근접 공격이 이제 출혈이 일어난다고 하더라.
swing, do your quick melee attack, she will kind of swing with the blade instead of normal, creates a wound on the enemy.
얘한테 약간 몰빵해준 느낌?
So blade as her secondary,
좀 많이 좋은 것 같아. 스킬셋이. 던져, 와, 이렇게 던지고 끌어온 다음에 빵 때리고.
and
근데 경직이 그, 그렇게 있진 않네. 끌어오는 것 자체가 경직이 그렇게 길지가 않아.
she can throw the blade as her secondary,
한번 끌어오면서 바로 쏘고 얘가 움직일 수가 있잖아.
and
이렇게 데미지가 좀 약하긴 하다. 궁극기는 그냥 힐 밴이라고 생각하면 좋은 것 같아.
magnetized metal, including her weapon, easy to hit with these large area effects, so it gives you for a lot.
궁 데미지도 약한 것 같아. 약한데 그냥 힐 밴, 그냥 팀을 위한 영웅? 어, 바로 다 힐 밴 되네. 아, 근데 데미지가 근데 겁나 구리다. 힐 밴은 겁나 잘 되는데 데미지가 겁나 구리다. 탱커 또 매칭 시간 겁나 길어지겠네. 하필 또 둠피스트가 탱커 돼가지고 또, 어? 우리 이제 <laughs> 바꿀까 얘들아? 정커퀸 채널로 바꿀까? 아, 근데 정커퀸 너무 이동기가 궁극기 하나밖에 없잖아. 솔직히 우리가 하는 영웅은 이동기가 쩔어야 되고 데미지도 쩔어야 되고 약간 그런 양심리스 채널인데, 근데 정커퀸은 이동기가 그렇게 없어. <laughs> 여자 둠피. 야, 그거 그 이거 커스터마이징 가능하다고 했거든? 그 여자 둠피 만들어. 커스터마이징해서 여자 둠피 만들어.
사랑해요.
오버워치 투 산 사람 있어? 어, 사전구매 있어요 이거. <laughs> 감시기지 팩으로 오버워치 투에 데뷔하세요. 일단 베타가 기본적으로 무료인데 베타가 당첨제라서 당첨이 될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잖아. 근데 이거를 사면은 그거다. 무조건 베타를 당첨시켜 주는 거거든요. 오버워치 투 감시기지팩. 아, 샀어요? 얘들아 박수. <laughs> 저기 흑우 있다. <laughs> 대단하시네. 어. 근데 우리는 또 흑우 아이콘을 준다니까 어쩔 수 없이 사야 될 것 같다. 또 스트리머가 또 앞장서서 사야겠지 이거. 아, 사만 구천구백 원이면 국밥이 몇 개야. 어? 음메. 아, 흑우팩 구입했다. 지금 보고 있는 너도 흑우에 동참해라. 요즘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제 요즘 국밥도 혼밥도 안 해. 이 도시락 사서 먹는다고. 도시락은 하나 거의 한 오천 원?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하면은 도시락이 열 개입니다. 열 개. 와, 도시락 열 개를 선택하시겠어요? 오버워치 투 베타를 선...
사랑해요.
난 이제 오버워치 투 할 수 있다. 야호, 오버워치 투 할 수 있다. 유월 이십구일 기다리라고.
뭐야. 근데 궁극기 삼십이 퍼센트밖에 안 썼어. 와, 아니 딜 오지게 넣었는데? 뭐야. <laughs> 루시우 개잘해. 루시우 캐리 오진다 이거.
넘을 때 자폭 던지면서 한번 가자. 진짜 이거. 손보라 문제. 어, 살았다. 살았다. 어디긴 해.
나이스.
좀 찍어줄게. 나와봐. 바뀌었다. 저 선물아 쳐봐. 리퍼, 리퍼. 삼 리퍼, 삼 리퍼.
나이스. 이거 루시우 캐리인데 그냥?
후방인데? 아, 앞에 가자. 들어가자.
나이스. 나이스. 저쪽 저쪽 둠붕이 나와서 다행이다. 감히 둠붕이를 꺼내오다니. 둠피 약한데.
나이스. 오! 다행이다. 단단하게 뺐다. 개이득이죠? 야! <laughs> 와, 햄찌랑 제가 보러 오네. 근데 둠피를 보면은 게임이 터집니다. 이렇게. 예. 나같이 약한 애 봐서 뭐하게. 어? 우리 팀들이 다 해주는데 나보러 두 명이 저렇게 물러오면 어떡해. 야, 약한 둠피. <laughs> 나이스. 고생했다. <laughs> 아, 이, 지지램지. 아니야, 이거 지지도 안 치면, 치면 안 되겠다. 뭔가 놀리는 것 같아. 가만히 있어야겠다.
최고의 플레이.
얘는 낙사 그렇게 시켰는데 파츠 안 보고 가네. 오, 개빨라. 와,
세명 동시 처치.
덜덜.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